안녕하세요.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 로또 919회 저희 무료조합 신청 안내 및 918회 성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저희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도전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로엑스클럽 무료조합 공유 안내인데요. 로엑스클럽에서 열심히 조합한 번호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20조합 기준으로 발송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메일로만 발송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메일에 스팸 필터나 메일함을 꼭 용량 같은 걸 확인해 주십시오. 저희는 4, 5등 하기 위해 조합을 산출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발송조합의 99% 이상이 꽝이거나 잘해야 4, 5등입니다. 뭔가 이제 분산 투자를 해서 번호를 요리조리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4, 5등 당첨이 좀 많이 나오게 하거나 이러질 않습니다. 저희는 뭐 아니면 도기 때문에 제외수도 거의 기본적으로 15개 이상 20개가 넘을 때도 있습니다. 제외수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아니면 도겠죠. 그러다 보니까 당첨 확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성적을 항상 공개하고 있으니까요. 신청하실 분은 꼭 저희 성적을 알아보고 신청해 주십시오. 저희는 고정수를 활용하고 분산 투자와 공격적인 조합을 산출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는 한 반은 그냥 반자동이나 제외수 패턴으로 사용하시거나 나머지 반은 그냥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따라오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분명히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드는 작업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 또한 혹시나 저희 조합을 받고 당첨되신 분들이 있다면 자유로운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히 한 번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겠죠? 절대 상위 당첨을 보장하지도 않습니다. 저희 커뮤니티 게시물을 통해서 항상 조합 발송을 그 회차의 조합 방송을 이제 발송 드렸다고 공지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메일을 받지 못하셨다면 저희에게 그 댓글로 메일을 받지 못했다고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스팸 메일함이나 메일함 용량 또는 메일 주소도 꼭 확인을 해주세요. 메일 주소가 틀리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조합 발송은 빠르면 목요일 저녁, 늦으면 금요일 발송됩니다. 신청은 댓글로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댓글 해주시면 저희 링크를 보내드리니까 그 링크로 여러분 이제 메일 주소 같은 걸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무료 조합은 뭐 상위 당첨을 위해 좀 이렇게 제외수도 많이 사용하고 고정수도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가 러프하게 막 고정수 별로 안 쓰고 제외수도 별로 안 쓰고 해가지고 대충 이렇게 번호를 돌리면 뭐 4, 5등 자체야 나오겠지만 저희는 그렇게는 안 하고요. 어쨌든 좀 상위 당첨이 할 수 있도록 공격적인 조합을 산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계속 강조드리지만 99% 이상이 꽝이거나 잘해야 4, 5등입니다. 보내드리는 조합 그대로 사용하시지 마시고 제외수나 고정수 패턴 등의 자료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무료 조합을 무료 조합 번호만으로 조합을 다시 한번 해본다든가, 아니면 무료 조합을 아예 다 제외수로 보고 활용을 해보신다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무료 조합을 반을 뚝 나눠 가지고 반의 숫자는 버려버리고 그 반만 가지고 반자동을 돌려보신다든가, 또는 무료 조합 번호 중 뭐 중복수가 있으면 그 중복수를 뭐 제외수나 예상수로 쓴다든지 이렇게 자료로 활용해 보시는 것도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조합이 전체적으로 성적이 저희가 887회부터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요. 32회차까지 진행을 했고요. 지난주에는 모조합에서 3등 조합이 하나 나왔는데 뭐 여러분들한테 배달은 되지 않았습니다. 배달은 되지 않았고, 요번 주에도 또 이제 저희가 7월 재신청 받아서 아마 신청 인원이 줄었을 겁니다. 이제 신청 인원이 줄었을 것 같은데요. 요 918회 성적은 좀 이따 알아보도록 하고요. 저희가 지금 요번 주도 똑같은데요. 거의 뭐 15개에서 구간별로 15개에서 20개까지 제외수를 쓰고 있는데, 이제 20개가 넘은 것도 있나? 아무튼 그 제외수를 쓰고 있는데 그 제외수가 요즘 계속 틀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910회 때부터는 조금 패턴을 바꿨고요. 패턴을 바꿨고 그 이후로 바꾸면서 제외수가 계속 틀리긴 했었는데 한두 개씩만 틀렸거든요. 근데 이제 제외수가 한두 개를 넘어서 막 3개, 4개, 3개, 3개까지도 틀린, 구간에 따라서는 2.5개, 3개, 보너스 포함 3개도 틀린 적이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쨌든 골이 깊으면 산이 높겠죠. 저희가 뭐 이러다가 또 제외수가 맞는 흐름이 또 오면 또 성적이 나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 918회 전체 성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918회 전체 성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당첨번호는 7번, 11번, 12번, 31번, 33번, 38번, 그 다음에 보너스로 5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뭐 상위 당첨은 없었고요. 모조합 내에서도 상위 당첨은 없었고, 요번에도 제외수가 조금 많이 틀리는 바람에 5등이 161조합, 그 다음에 4등은 모조합에서 5조합밖에 나오질 않았습니다. 이게 원인이 일단 제외수 틀린 원인이 가장 크고요. 그걸 떠나서 또 이제 제외되는 번호대가 요번에 20번대와 또 40번대, 지금 3주 연속 두 번호대가 제외되고 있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조금 타격이 있습니다. 지금 두 번호대까지 저희가 조합을 산출하는데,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체 조합에서 두 번호대를 제외시키는 그런 분석은 안 하고 있습니다. 뭐 제외가 된다면 한 번호대 정도 제외되는 걸로 보지, 두 번호대가 이렇게 같이, 이게 두 번호대 제외가 간간히 나오는 건데 계속 3주 연속, 3주 연속이 맞죠? 3주 연속이 맞을 겁니다. 잠깐만요. 지난주에도 그렇죠. 40번대였고, 그렇죠. 지난주에는 10번대, 30번대가, 그 다음에 지지난주에는 10번대, 40번대가, 요번에는 20번대, 40번대가 없는 이 두 번호대 제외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가지고 조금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동 성적보다 못합니다. 지금 모조합은. 자, 어쨌든 저희 한번 저희 신청 인원에 따른 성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크를 해보면 지금 104명 정도의 신청 인원이 있으시고요. 이 중에서 당첨은 22분밖에 안 됐습니다. 지난주와 같이 한 20 몇 프로밖에 안 되겠네요. 그 중에서 4등마저 없습니다. 이게 지금 모조합 자체에서 뭐 5개밖에 뭐 나오질 않아서 4등마저 없고요. 5등이 25조합 정도 이렇게 배출이 됐네요. 이건 뭐 어차피 요번에는 어쩔 수 없습니다. 계속 두 번호대 제외가 되고 제외수 자체도 틀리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회차라고 보고요. 어쨌든 이동성님이 5등이 2개, 그 다음에 배철원님 5등 2개, 그 다음에 최필수님 5등 2개, 요렇게만 성적이 있네요. 물론 이제 신청을 더 하시면은 뭐 성적이 더 늘어나겠지만 그게 의미가 없겠죠. 어쨌든 상위 당첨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그냥 뭐 평범한 회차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 919회에도 무료 조합은 계속 이어질 거고요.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댓글로 신청 의사를 알려주시면 저희가 링크를 통해서 이제 신청서를 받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919회에도 열심히 또 분석 한번 해봐 가지고요. 좋은 결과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분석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